그 다음에 곱셈공식 확장사는 이거야. 요거를 옛날에 이제 어떻게 보면 두 개 더하고 두 개 곱해요라고 배웠잖아. 그래서 이게 x제곱에 요렇게 된 거야. 근데 이게 이제 세 개짜리로 늘어난 거야. 뭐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면은 계산하시면 x 세제곱, 그 다음에 각각 하나씩 더한 거지. 여기 하나씩 더했잖아. 그래서 여기 하나씩 더한 거야. 그 다음에 이제 두 개씩 짝져서 A, B, A, C, B, C 이렇게 두 개씩 짝진 거야. 그래, 나머지 세 개 이렇게 나와. 4차도 만들 수 있어. 똑같이. 4차도 이렇게 나왔잖아. 그러면 이제 네 번 곱해졌으니까 4차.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더한 거. 그 다음에 두 개씩 한 거. A, B. 이렇게. 근데 이거 계산하는 게 더 오래 걸리겠지. 그래서 나중에 얘는 이제 뭐 치환하니 뭐니 뭐 이러면서 문제를 풀어. 그 다음에 이제 세 개짜리 A, B, C, A, B, D, A, C, D, B, C, D의 X. 그 다음에 마지막 A, B, C, D 이런 식으로 이제 하나짜리, 두 개짜리, 세 개짜리, 네 개짜리. 오케이? 개념 이해가 됐지? 그럼 이제 문제만 딱 풀어볼게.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X 플러스 1, x 플러스 2, x 플러스 3이라고 나와서 그럼 일단은 가장 먼저 x 세제곱이 이렇게 나올 거고, 첫 번째 거는 1 더하기 2 더하기 3을 해야 되지. 그래서 이거 그냥 위에다 그냥 빨리빨리 계산할게. 이게 첫 번째 거. 그래서 여기가 6x제곱 플러스 두 개씩 짝지은 거 1, 2, 1, 3, 2, 3 이렇게 하면 되지. 그래서 1, 2 한 거 2 더하기 1하고 3하고 한 거 3 플러스 2, 3은 6 그래서 11x 플러스 1 곱하기 2 곱하기 3이니까 얼마 나오겠어? 6 이렇게 해서 풀면 된다. 그치? 그 다음에 요거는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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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니까 마이너스 9x 제곱, 그 다음에 두 개짜리 6 요렇게 곱한 거 플러스 8 요렇게 곱한 거 플러스 12 해서 26. 3개 곱하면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된다. 이해되셨죠? 네. 이거 끝내요.